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이 재발부됐습니다. 공수처와 국수본은 이번에야말로 완벽하게 체포영장 집행계획을 세워서 추후도 차질 없이 집행해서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길 바랍니다. 아울러 국수본은 차제에 박종준 경호처장과 차장 그리고 부장급 이상 경호처 간부 전원에 대한 체포영장도 발부받아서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과 동시에 이들에 대해서도 체포영장을 집행해야 합니다. 경호원 수백 명이 스크럼을 짜서 항거할 경우에 그보다 한 다섯 배 정도 많은 경찰력을 투입해서 현장에서 현행범으로 전원 체포해야 합니다. 내란죄 수사에 대한 저항을 더 이상 용인해서는 법치주의 대한민국의 국격이 추락하고 전국의 혼란이 가중되어서 대한민국이 크나큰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체포영장에 저항하는 그 어떤 사람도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확실하게 제압해야 합니다. 경호처는 지난 체포영장 집행 시에 윤석열 변호인단의 어거지 논리를 영장 논리로 영장 집행을 방해함으로써 치명적인 과오를 범했습니다. 스스로 윤석열의 사병으로 전락했습니다. 이제 경호처는 경호처 인력 대부분이 체포됨으로써 사실상 공중분해될 것이 예상이 되고 경호처 폐지법이 국회를 통과함으로써 역사 속으로 사라질 운명에 처하게 될 겁니다. 일부 모지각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윤석열 관저를 찾아가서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아보겠다면서 어, 극우 지지자들에게 잘 보이겠다면서 국회의원으로서 해서는 안 될 부끄러운 짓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불법 계엄으로 주식시장에선 이백오십조 원이 증발했고 환율은 천오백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초비상 상태입니다. 미국 경제전문지 포브스는 계엄을 국내 총생산 킬러로 표현하고 불법 계엄에 대한 대가는 한국의 오천백만 국민이 할부로 지불하게 될 것이라 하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국난의 시기에 정치권은 경제, 안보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의 도움을 얻어서 위기 극복의 해법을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그저 나라는 어찌 되든 말든 나 혼자만이라도 살 길을 찾아보겠다면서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에 대해 시비나 늘어놓을 때가 아닙니다. 국힘 의원들은 애국심이라는 보수의 품격을 지키길 바랍니다.
윤석열에게 달려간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구속 기소된 김용현 등의 공소장에 내란 수괴로 적시된 윤석열의 내란 혐의를 부정하겠다는 겁니까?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부정하겠다는 겁니까? 수사기관의 체포영장 집행을 막아서는 특수공무집행 방해 범죄자가 되겠다는 겁니까? 또 당신들은 윤석열의 직무 복귀를 진심으로 바라는 겁니까? 만일 윤석열이 살아 돌아온다면 대한민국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생각이나 해봤습니까? 이 질문들에 대해 국민 대다수의 뜻과 다른 입장을 가진 사람은 이른바 태극기 부대 또는 아스팔트 극우 말고는 없을 겁니다. 국민의힘 대다수 의원들조차 차마 윤석열이 살아 돌아오길 바라지는 않을 겁니다. 윤석열이 살아 돌아온다는 말은 그때부터 대한민국은 내전 상황에 돌입할 위험이 있고 대한민국 망국의 일로 들어선다는 걸 아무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책임 있는 정치인이라면 비록 이재명 대통령 만든 일만큼은 기어이 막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정치인이라 하더라도 지금은 모두가 힘을 합쳐 내란을 종식시키고 혹시 모르는 내전의 가능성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는 데 동의할 겁니다. 그리고 경제 외교의 최대 리스크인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데 발벗고 나서야 할 것이라는 데 다 동의할 겁니다. 진압되지 않은 내란으로 국가적인 손실이 너무 큽니다. 지금 모두가 힘을 모아 내란을 종식해야 할 때입니다. 그래야 더 큰 재앙을 막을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 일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